금연 스트레칭! 제가 직접 나레이션을 넣는데요. 정말 제가 해보니까, 오! 담배를 안 펴봐 모르겠지만, 금연이 돼요! 왜? 저는 원래 담배를 안 폈어요. 하지만 이 체조를 해보니까, 금연이 돼! 아, 좀 많이 이상하세요. 네. 원래 담배를 안 폈는데, 금연이 돼. 어쨌든, 제가 해보니까 굉장히 쉽고 신나거든요. 금연 스트레칭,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직접, 제가 아니라, 제가 하면 더 좋겠지만, 전문적인 우리 이 안무팀한테 예, 한번 여러분들께 멋진 금연 스트레칭 저희가 부탁을 드려볼게요. 금연 스트레칭 안무 전문팀 나와주세요! 좋아! 상큼해! 난리 나요! 아, 이분들도 좋아!
안녕하세요, 노홍철이에요. 우리 다 같이 금연 스트레칭 시작!
다 같이! 귀여워! 동작 잘 보세요. 쉬워, 쉬워, 쉬워!
발꿈치를 들어 올리기, 양팔을 벌리며 발뒤꿈치를 들어 몸을 쭉 늘려주세요.
참, 진짜!
고개 돌리기, 디디며 고개를 왼쪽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돌려!
반대쪽으로도 반복. 좋아, 좋아, 좋아.
공손하게, 공손하게. 양쪽으로, 양쪽으로.
잘하신다. 제자리 걷기, 팔꿈치를 구부려 가볍게 걷습니다. 그리고 팔을 펴고 옆을 보고 걷습니다. 오, 좋아요.
쉬워, 쉬워, 쉬워.
반대쪽으로도 똑같이 걸어주세요.
야, 운동하면 절로 나와요. 신나는 운동이에요.
왼쪽 돌리기, 양팔을 엇갈린 후 팔을 디디며 고개 뒤로 밀어 동시에 가슴을 쭉 펴주시고요. 발을 바꿔가며 반복. 가슴 펴고 몸통 돌리기, 옆을 보고 무릎을 굽혀주며 만세 자세를 합니다. 그리고 몸을 쭉 펴서 돌려주세요. 오, 잘 돌아가.
쭉쭉, 쭉쭉, 쭉쭉.
잘 돌아가. 반대쪽도 반복.
반복!
만세! 더 만세!
금연 만세!
하며 옆을 봅니다. 상하체 늘리기, 팔을 펴고 엉덩이를 십오 도로 당겨줍니다. 팔을 펴고 허리를 구십 도로 숙인 다음 상체를 늘려줍니다. 다시 제자리 걷기.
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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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오, 몸 좋아지고 있어요. 몸 좋아지고 있어요.
쉬워요!
옆구리 늘리기, 다리를 벌려 무릎을 구부리고 손은 주먹을 쥡니다. 무릎과 손을 쭉 펴며 옆구리를 늘려주세요. 반대쪽과 정면을 보며 반복 또 반복. 좀 더 빠르게.
쉬우시면 따라!
잘한다.
땀이 나요, 은근히 땀이 나요! 좋아요!
팔 돌리기, 양팔을 천천히 내린 후 원을 그리며 발을 모아줍니다. 모아, 더 모아, 딱 모아, 이쁜 말 딱 모으시면
다리 모아야 돼, 다리!
옆으로 뛰기, 양팔을 앞뒤로 흔들며 양옆으로 가볍게 뛰어줍니다.
좋아요! 사뿐, 사뿐!
양팔을 천천히 벌렸다가 모아주세요.
쉽죠? 쉬워.
One, two,
와우! 신난다. 에너지 넘친다.
one, two, three, four.
아까 그 노래요, 금연송! 안 돼, 랄랄라! 랄랄라!
끊겠다고 소리쳐봐. 첫 번째는 외로운 간접 흡연, 두 번째 심하게 나는 입냄새, 세 번째는 배가 너무 아파, 세 번째 숨쉬기가 너무 힘들어.
아파!
안돼 랄랄라 담배 연기 세상을 가리는 담배 연기.
아, 좋아했어요.
안돼 랄랄라 소리쳐봐.
쉬워, 쉬워, 쉬워!
담배 끊겠다고 소리쳐봐. 안돼 랄랄라 담배 연기 세상을 가리는 담배 연기. 안돼 랄랄라 소리쳐봐. 담배 끊겠다고 소리쳐봐.
오, 신난다. 담배 연기 없는 건강한 대한민국 다 왔어.
끝나나갔어요!
대한민국 너무 호흡 가다듬기. 숨을 크게 들이마시며 양팔을 벌렸다 모아줍니다.
가다듬어, 가다듬어, 가다듬어.
크게도 한번 반복해주세요. 무릎 굽혀 숨쉬기. 무릎 구부리며 양팔을 벌렸다 모아줍니다. 양팔을 머리 위로 올리며 무릎을 펴니다.
이거 안 돼요? 알았어요.
손바닥이 앞으로 향하게 내리며 무릎을 구부리고 주먹을 쥐어 당겨줍니다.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 안 돼. 예.
고개 숙여 숨쉬기. 고개와 상체를 숙이고 팔을 늘려줍니다. 다시 팔을 당기며 고개를 들고 가슴을 펴줍니다. 숨 고르기. 팔로 크론을 그리며 숨을 가다듬습니다. 근육 스트레칭 끝!
여러분 박수! 예.